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이십삼일에 준공되었고요. 지상 주차장과 지하 자주식 주차장 등 세대당 약 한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임차인이 임대보증금 사천팔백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을 내고 거주하고 계십니다. 저밀도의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관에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입니다. 거실 앞쪽으로 베란다가 있습니다. 상하부장이 넉넉한 주방이 있고요. 주방 뒤쪽에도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세탁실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거실 통창과 주방 뒤로 통창이 있어서 판상형의 구조고요. 통기성이 좋은 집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방과 방 사이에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화장실입니다. 방 세 개와 화장실 하나, 주방과 거실, 앞뒤 통베란다에 다용도 팬트리룸을 갖추고 있는 구조입니다.